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남자에 대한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루이스 알프레도 가라비토. 하지만 그 이름 뒤에 숨겨진 진실은 너무나 끔찍하고 어두워서 차마 입에 담기조차 힘듭니다. 콜롬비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가라비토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가정폭력과 학대에 시달리며 그는 점점 더 고립되고 비뚤어진 존재로 변해갔죠. 겉으로는 평범한 이웃집 아저씨처럼 보였지만 그의 내면에는 걷잡을 수 없는 악마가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1990년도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콜롬비아와 에콰도르 전역에서 어린 아이들이 실종되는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고 경찰은 수사에 나섰지만 범인의 그림자는 좀처럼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아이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시신은 잔혹하게 훼손되어 있었고 곧이어 발견된 다른 시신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경찰은 연쇄살인 사건임을 직감하고 수사에 박차를 가했지만 범인은 교묘하게 수사망을 피해 다녔습니다. 그는 마치 그림자처럼 어둠 속에 숨어 다음 희생자를 기다리고 있었죠. 가라비토는 주로 가난하고 소외된 아이들을 노렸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친절하게 접근하여 환심을 산 뒤 외딴 곳으로 데려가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범행은 너무나 잔혹하고 엽기적이어서 차마 자세히 묘사할 수조차 없습니다. 수년간의 추적 끝에 경찰은 드디어 가라비토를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집에서는 수많은 아이들의 사진과 옷가지, 그리고 범행 도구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가라비토는 결국 자신의 범행을 자백했고 콜롬비아 역사상 최악의 연쇄살인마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라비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감옥에서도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켰고 그의 악몽 같은 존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의 범행은 단순한 살인을 넘어 인간의 악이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끔찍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우리 안의 악마 또한 더욱 선명하게 모습을 드러낼지도 모릅니다.